친한 동생 소영이가 선물로 줬는데 가챠 장난감인데 슬라임이래요. 한 개가 한 5,000원치라고 들었거든요. 같이 뜯어봅시다. 총 5가지 종류인데 이게 초코인 것 같아. 뭔가 푸딩같이 귀여워. 약간 샜다. 오, 지글리 같은 액괴 느낌이네. 초코향 날 줄 알았는데 공장향 나는데. 물소리. 오! 완전 덩어리야. 이게 잘 늘어나진 않고 뚝뚝 끊기는 그런 느낌. 깨져. 다시 들어가렴. 다음. 겉에 있는 포장지를 뜯어서 그런데 원래는 더 안 보이는 포장지로 한 개 더 돼 있어요. 이거 두 번째 거. 일본어 할 줄 아는 사람. 이건 안 세웠다. 이것도 냄새 이상. 오! 질감은 똑같아. 슈크림 같아. 공중풀은 불가하고 바닥풀로 가지고 놀아야 돼요. 한번 섞어볼까? 그거 같다. 이거 이름 뭐지? 그거 쫀득이. 역시 대용량으로 만져야 돼. 이게 그냥은 안 섞이고 깨줘야 섞여. 안 되겠다. 내가 바닥으로 보여줄게. 좀 징그러운데?